How many of you have been the opposite? You read something, you get to the end of the page, and then you forgot what you just read. And you go back and you reread it, and you still don't know what you just read.
저는 올해 책 백 권 읽기에 도전했는데 칠십 권 정도를 읽고 나서 거의 읽지 못하고 있습니다. 책 내용이 기억이 안 난다든지 아무리 좋은 책이었어도 그 내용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짐 퀵의 이야기가 제 머릿속을 확 맑아지게 한 기분이었습니다. 짐 퀵은 한 페이지를 읽어도 아무것도 얻은 것이 없다면 이렇게 질문을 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 내용을 적용할 수 있을까? 퀵은 독해력의 핵심이 바로 질문에 있으며 질문하는 것만으로 원하는 답이 얻어질 거라 말합니다. 그는 책을 읽으면서 메모를 하는데 책의 오른쪽에는 이 내용을 꼭 알아야 할까? 라는 질문을 합니다. 꼭 필요한 것이 아니라면 사람은 그 내용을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책의 왼쪽에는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과 감정, 실제 나에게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 메모를 합니다. 사람은 감성적으로 행동하는 동물로 느끼는 것이 없다면 행동으로 옮기기는 쉽지 않습니다. 반대로 내 가슴을 뜨겁게 달구는 감명 깊게 읽은 부분은 머릿속에 계속 남아 내 행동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는 이런 질문 사용법을 남들보다 일은 덜하면서도 빠르게 성과를 내는 사람들을 관찰하면서 알았다고 합니다. 그들은 마치 그냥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미 자신에게 최적화된 지식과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 그리고 항상 빠르게 돌아가는 뇌 덕분에 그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짐 퀵이 말한 대로 질문을 하면서 책을 읽는 것이죠. 그는 에너지 넘치고 똑똑한 뇌를 유지하려면 읽고 또 읽으라고 합니다. 내가 꼭 필요한 부분만 책 한 권에서 한 페이지만 읽어도 좋으니 오늘부터 책을 읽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섭이었습니다.